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지디자인 디자이너 이디입니다. 이디라고만 소개를 해드리다가 사실은 채널명이 이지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줄여서 이디라고 제 닉네임을 만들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네, 관심 없으셨죠? 네, 오늘은 제가 신입 디자이너 때 고민했던 것들 중에서 컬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로고 디자인에 있는 컬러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제 대표적인 사이트 몇 가지를 예를 들어서 볼게요. 자, 네이버도 보시면 초록색 로고 컬러를 이용해서 포인트 컬러를 사용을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단에도 포인트 컬러 초록색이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현재 시청하고 계시는 플랫폼 유튜브도 로고에 있는 컬러를 사용해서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주었네요. 두 번째는 특정 분야에서 선호하는 컬러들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물론 이 분야에는 이 컬러를 사용해야 해 그런 거는 아니에요, 여러분. 자, 제가 잘 자주 사용하는 핀터레스트에서 검색을 해볼게요. 일단 병원 홈페이지로 검색을 해봤는데요. 다양한 컬러를 사용을 한 걸 볼 수 있지만 파란색, 블루 계열의 컬러를 사용한 사이트들이 압도적인 거를, 압도적으로 많은 걸 볼 수, 이번에는 커피숍 홈페이지라고 검색을 해봤어요. 원두의 느낌을 주려고 하는 이유 때문인지 채도가 많이 낮고 그리고 브라운 계열을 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제품에 있는 컬러를 이용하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 경우는 상세 페이지가 많기 때문에 상세 페이지로 검색을 해봤습니다. 상세 페이지들이 쭉 나오고 제가 만든 것도 보이네요. 어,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제품에 있는 컬러를 이용해서 배경 컬러라든지 포인트 컬러에 사용을 해준 디자인들이 많이 보이네요. 자, 마지막으로 컬러 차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저도 예전에 어떤 컬러가 어울리는지 어떤 컬러를 사용해야 할지 잘 모르겠을 때 컬러 차트를 많이 이용을 했는데요. 어, 네이버, 뭐 구글, 지금 저는 핀터레스트에서 검색을 했는데 컬러 차트로 검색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자료들이 꽤 많이 나오실 거예요. 여러분도 컬러 사용에 어려움을 느끼실 때 한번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작업 없이 말로 때운 영상이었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구독!